안녕하세요. 연꽃소리입니다. 상처받고 억울하고 이유 없이 불안한 날들 속에서 우리는 자꾸만 자신을 탓하게 됩니다. 하지만 부처님은 말씀하십니다. 남의 미움에 물들지 말라. 오늘 부처님의 지혜로 내 마음을 지키는 법을 함께 배워봅니다. 시작 전 저에게 힘이 되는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세요. 오늘 하루 당신의 마음은 평안하셨나요? 일상의 소소한 순간들 속에서 마음의 안식을 찾으셨는지 궁금합니다. 혹시 누군가의 말 한마디에 마음이 무너지고 차가운 시선 하나에 자신감이 쓰러지고 이유 모를 불안감에 괜히 작아지지는 않으셨나요? 때로는 타인의 한마디가 우리의 하루를 뒤흔들어 놓기도 하지요. 어떤 날은 이유 없이 마음이 조이고 가슴 한켠이 무거워지며 혼자 있는 것만으로도 세상이 낯설고 멀게 느껴질 때가 있습니다. 평범한 일상 속에서도 문득 찾아오는 이 감정들은 우리를 지치게 만들기도 합니다. 사람 사이에서 예기치 않은 상처를 받고 이해할 수 없는 오해로 인해 억울한 마음에 잠 못 이루는 날도 있지요. 그런 밤이면 홀로 이불 속에서 수많은 생각들과 씨름하게 됩니다. 그럴 때 우리는 자꾸만 스스로를 탓하고 되돌아보게 됩니다. 내가 뭘 잘못했을까? 어떤 실수를 했던 걸까? 혹시 내가 모르게 누군가에게 상처를 줬나? 나의 어떤 말과 행동이 문제였을까? 하지만 부처님께서는 이렇게 온화하게 말씀하십니다. 남이 너를 미워하더라도 너는 그 미움에 물들지 말라. 그것은 내 마음의 평화를 지키는 지혜이니라. 오늘은 억울하게 미움받을 때 이렇게 해라 라는 깊이 있는 주제로 부처님의 귀중한 가르침 속에서 우리의 소중한 마음을 지키는 지혜를 함께 나누어 보려 합니다. 상처받은 당신의 여린 마음이 다시 고요와 평화를 되찾을 수 있도록 진정한 치유의 시간을 가져보려 합니다. 지금부터 부처님의 깊은 지혜가 담긴 말씀을 따라 마음의 안녕을 찾는 소중한 길을 함께 걸어가 보겠습니다.
누가 나를 싫어한다고 했어. 굳이 내가 잘못한 것도 아닌데 사과해야 할 이유는 없습니다. 부처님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 남이 너를 미워하더라도 너는 그 미움에 물들지 마라. 사람의 감정은 그 사람의 마음에서 비롯된 것이기에 누군가의 미움은 그 사람의 고통에서 나온 그림자일 뿐입니다. 당신이 온전하고 바르게 살아가고 있다면 누군가의 부정적인 시선은 당신의 책임이 아닙니다. 부처님은 우리에게 남의 시선보다 자기 마음을 먼저 살피라 하셨습니다. 그 사람이 나를 오해했더라도 그 오해를 풀기 위해 무릎 꿇을 필요는 없습니다. 진실은 시간이 지나면 드러나고 침묵은 때때로 가장 강한 자비가 됩니다. 누가 날 싫어한다고 내 마음까지 스스로 낮출 이유는 없습니다. 그 사람이 미워하는 것은 당신의 본질이 아니라 그 사람 안의 불만족입니다. 불만이 가득한 사람은 세상을 불만으로 보고 마음이 평화로운 사람은 세상을 연민으로 봅니다. 그 차이를 아는 것이 바로 불교에서 말하는 지혜입니다. 우리는 모두 사랑받고 싶어 합니다. 하지만 세상 모든 이에게 사랑받을 수는 없습니다. 모두에게 사랑받으려는 마음은 곧 괴로움의 씨앗이 되기 쉽습니다. 부처님은 말씀하셨습니다. 비난하는 자도 있고 칭찬하는 자도 있다. 그러나 지혜로운 이는 거기에 머무르지 않는다. 남이 나를 싫어하는 일은 내가 어쩔 수 없는 영역입니다. 그러니 애써 그 마음을 바꾸려 하기보다 내 마음을 지키는 연습을 해야 합니다. 그 사람이 나를 싫어하더라도 나는 여전히 자비로운 마음으로 살아갈 수 있습니다. 그것이 바로 불교의 가르침이며 이 세상을 향한 부처님의 자비입니다. 어떤 이는 당신의 침묵을 오만이라 하고 어떤 이는 당신의 온유를 나약함이라 말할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진정한 강함은 누군가의 말에 흔들리지 않는 고요한 중심에서 나옵니다. 마음속에 잔잔한 호수 하나를 지니고 살아가십시오. 그 어떤 비바람이 와도 결국 다시 고요해지는 호수처럼 우리의 마음도 늘 그 자리에 머무를 수 있습니다. 사람의 말과 시선은 바람과도 같습니다. 때로는 따뜻하고 순하지만 때로는 차갑고 날카롭게 우리를 흔들어 놓지요. 하지만 우리는 그 바람에 휘청이는 나뭇가지가 아니라 뿌리를 깊이 내린 나무처럼 살아가야 합니다.
부처님께서는 내면의 평화를 가장 큰 행복이라 하셨습니다. 그 어떤 외풍에도 흔들리지 않는 마음, 그것이 바로 수행의 열매입니다. 남의 말 한마디에 상처받을 때마다 그 말을 따라 반응하지 말고 그저 바라보는 연습을 해보십시오. 아, 저 사람 안에도 괴로움이 있구나. 이렇게 자비로 바라보는 눈을 가지게 되면 그 미움조차도 나의 깨달음의 연료가 됩니다. 부처님은 세상의 모든 시비와 비난 속에서도 한 점 흐트러짐 없이 고요함을 지키셨습니다. 그것은 단지 인내의 결과가 아니라 모든 생명을 향한 깊은 이해와 자비의 실천이었습니다. 당신도 마찬가지입니다. 당신의 침묵은 도망이 아니라 지혜일 수 있습니다. 당신의 부드러움은 약함이 아니라 자비일 수 있습니다. 그 누구도 당신의 마음을 대신 책임져 주지 않습니다. 그러니 당신의 마음만은 당신이 가장 따뜻하게 지켜주셔야 합니다. 오늘 하루 누군가의 시선에서 벗어나 나의 고요한 호수에 잠시 앉아보세요. 그 안에는 이미 부처님의 말씀이 그리고 당신의 진실된 삶이 고요히 흐르고 있습니다. 우리는 종종 나를 향한 비난이나 오해를 정면으로 마주하려 합니다. 그것이 용기라 믿고 진실을 바로잡아야 한다고 생각하지요. 하지만 불교에서는 말합니다. 참된 용기란 침묵 속에서도 마음을 잃지 않는 것이라고. 자기 자신을 있는 그대로 바라볼 수 있는 사람이 진정 강한 사람이라고. 당신이 옳은 길을 걷고 있다면 굳이 소란스러울 이유도 누군가에게 설명할 필요도 없습니다. 깨달음은 소리 없이 피는 연꽃처럼 고요한 마음 속에서 피어납니다. 사람들의 말은 바뀌고 감정은 변하지만 내가 가꾸어 온 마음의 자세는 세월이 흘러도 나를 지탱해 줍니다. 그러니 누군가가 당신을 미워해도 그 미움의 무게를 당신이 짊어지려 하지 마십시오. 누군가가 당신을 외면하더라도 스스로를 외면하지 마십시오. 우리는 누구보다 자기 자신에게 따뜻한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부처님께서는 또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자신을 이기는 자가 세상을 이긴 자보다 위대하다.
남을 이기려 하지 말고 내 안의 불안과 두려움을 이겨내십시오. 남에게 인정받으려 하기보다 내가 나를 사랑하는 법을 배우십시오. 이 세상에서 가장 지혜로운 사람은 남의 마음을 바꾸는 사람이 아니라 자기 마음을 다스리는 사람입니다. 침묵으로도 말할 수 있고 온유함 속에서도 단단할 수 있습니다. 그 누구의 말에도 흔들리지 않는 평온. 그것이 부처님의 길이고 지혜로운 삶의 모습입니다. 불교는 무소의 뿔처럼 혼자서 가라고 말합니다. 남의 인정에 매달리지 않고 자기 삶의 주인이 되어 걸어가라는 뜻입니다. 누가 당신을 좋아하든, 누가 당신을 싫어하든, 당신은 당신으로서 충분히 소중한 존재입니다. 자신을 아끼고 자신을 사랑하십시오. 그 누구의 시선보다 당신의 마음이 평온해지는 일이 가장 중요합니다. 당신이 부처님의 가르침대로 말을 아끼고 마음을 다스리고 자비를 실천하고 있다면 그 길 위에 흔들림 없이 서 계신 것입니다. 미움받을까 두려워하지 말고 내가 옳은 길을 걷고 있는지 늘 나의 마음을 바라보십시오. 그리고 그 마음이 평온하다면 그것이 바로 부처님의 미소이자 당신이 가야 할 길입니다. 그러니 부디 누군가의 미움 앞에서 괜히 고개 숙이지 마십시오. 억지로 사과하지 마십시오. 불필요한 죄책감에 마음을 허비하지 마십시오. 당신은 지금도 충분히 잘 살아가고 있는 것입니다. 부처님의 말씀처럼 고요히 담담히 당신의 길을 걸어가십시오. 그 길 위에 언제나 자비와 지혜가 함께할 것입니다. 감사합니다.